어, 요 현대시 십일 강을 마지막으로 이제 장식하는 큰 주제는, 자, 십일 강은 자연물. 자, 이 자연물을 통한 자, 깨달음의 전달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여기 제시될 모든 자연물들은 화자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주는 대상들일 겁니다. 자, 그 내용이 조금 세부적으로 달라지긴 하지만, 자, 일단 흙이라고 하는 작품부터 볼까요? 자, 가의 자, 흙이라고 하는, 자, 요 제목을 먼저 떠올려 보면, 자, 우리 흙이라고 하는 이미지는 땅에 있고, 자, 그리고 이 땅에서 흙에 씨앗을 심으면 새로운 생명력이 돋아날 수 있으니까, 자, 무언가를 품고 생명을 내보낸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질 거야. 자, 요 시에서도 그런 이미지로서 쓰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 그러면은 요 본문 바로 한번 보시면, 자, 흙이 가진 것 중에 제일 부러운 것은 그의 이름이다 라고 얘기를 한대요. 자, 일단 먼저, 자, 이 흙이라고 하는 대상을, 자, 뭐라고 표현을 하니? 자, 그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 자, 우리 그는 인칭 대명사이기 때문에, 자, 우선 이 흙은, 자, 의인화의 대상이다라고 잡아줄 건데, 자, 이 그 이전에 뭐가 있냐? 부럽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지. 맞아? 자, 그러면 이 흙은, 그는, 자, 화자 입장에서는, 자, 부러워하는 대상이다라고 얘기를 할 거야. 자, 아직 무엇 때문에 부러워한다라고 하는지는 모르지만, 자, 부러움, 자, 여기 밑줄, 자, 부러운 밑줄. 자, 그러면 일단 화자는 흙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건 우리가 추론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리고 흙, 흙, 흙 하고 그를 불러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요 지문이 이제 모 모의고사에 이제 출제된 적은 있습니다. 거기서도 표현상의 특징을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흙이라고 하는 친구의 발음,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면 흙이라고 발음을 할 거야. 자, 그 소리가 왠지 뭐 하는 것과 비슷해. 우는 것과 비슷하다고. 자, 그래서 그 밑에 보면은 심장 저 깊은 곳으로부터 눈물 냄새가 차오른다. 두 눈이 젖어온다라고 얘기를 하지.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이 흙, 자, 흙, 흙이라고 하는 친구의 발음을 보신다면, 자, 이 친구는 말 그대로, 자, 울음소리, 자, 또는 여기서는 눈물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지만, 자, 같지만, 아까 위에 우리 분명히 이 흙은 화자가 부러워하는 대상이라고 했거든, 그치? 자, 이렇게 긍정적으로 먼저 추론을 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울음소리나 눈물은 슬픔, 즉 부정적인 감정에 가깝다고. 자, 그 관계를 오늘 좀 비-, 뒤집어 줄 겁니다. 자, 여기서의 이제 울음소리랑 눈물은 뭐랑은 다르다. 자, 단순한 슬픔이랑은 조금 다르다라고 보시고요. 자, 슬픔이 아니라면, 자, 이 울음소리와 눈물은 우리 언제 눈물을 흘리기도 해? 감격스러울 때, 기쁠 때 흘리기도 한단 말이야. 자, 그래서 뭐 이제 표현을 빌리자면 감흥이라고도 하고요. 자, 아니면 감격으로서 흘리는 눈물이다라고 얘기를 할 거야. 자, 그러면 조금 더 구체화를 시켜서, 자, 이 흙이라고 하는 대상의 이미지가 긍정, 자, 조금 더 구체화하면 자, 예찬까지도 갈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예찬을 한다면, 자, 그 대상의 속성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거거든. 자, 보세요. 자, 다시 심장 깊은 곳으로부터 눈물 냄새가 차오르고, 자, 이 눈물을 표현하기 위해 공감각까지 쓰고 있어. 자, 잘 봐. 자, 눈물 냄새가 차오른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우리는 눈물의 냄새를 잘 맡을 수는 없을 거야. 맛 정도 느껴지겠지만. 자, 대신 눈물은 눈에는 보일 거라고. 자, 그러면 시각을 주된 심상으로 잡고, 자, 그 시각을 후각으로 전이시켜주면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공감각 중에서도, 자, 여기 표시하세요. 자, 눈물 냄새가 차오른다 라고 한 말. 시각이 메인이 돼서, 자, 후각으로의 전이를 보여주는 공감각이다 라고 할 겁니다. 자, 이 시적 의미의 생동감을 위해서 쓴 표현이겠죠? 자, 그리고 이내 두 눈이 젖어온다라고 하니까 화자도, 자, 그 감정에 공감을 한다는 것 같아. 결국은 이 흙을 생각하면서 화자는 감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이라고. 자, 그 다음 우리 아까 얘기했죠? 자, 긍정이고 예찬까지 갔다면, 자, 이 흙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 되게 중요할 것 같다고. 자, 그 뒤에 속성이 바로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여기 흙은 생명의 태반이며 또한 귀의 처인 것. 자, 생명의 태반과 귀의 처에 밑줄 칠까요? 자, 이 예찬적인 속성은 일 번. 자, 여기 생명의 태반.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귀의 처라고 표시를 해줍니다. 자, 각각의 뜻은, 자, 태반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머니와 연결되어 있는 이제 자궁의 길이죠. 글, 길, 탯줄이라고 얘기를 하는. 자, 그걸 포함하는 게 이제 태반인데, 자, 생명을 품고 있는 것 정도로 해석을 하자고. 자, 그리고 귀의 처는 다시 돌아갈 곳이라고 하는 말이야. 자, 요게 이 흙이 가지고 있는 속성입니다. 왜 그럴까? 자, 근데 일단은 나는 그걸 모른대. 자, 아까 얘기했지만, 자, 요 시는 자연물을 통해 깨달음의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른 상태의 화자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나는 모른다. 자, 밑에 다만 그를 사랑한 도공이 누구를, 자, 여기 나오는 흙을 사랑한 도공이 밤낮으로 그를 주물러서 달덩이를 낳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여기서 말하는 달덩이는 도공이 빚어서 만든 도자기를 말할 거야. 자, 여기 달덩이라고 하는 친구, 자, 도자기라고 한번 적어볼까? 자, 도자기고요. 자, 그 다음 또한 그의 가슴에 한 줌의 씨앗을 뿌리면, 자, 이 무슨 표현이니? 흙에다가 씨앗을 뿌리면이죠. 자, 그렇게 되면 철되어 한 가마의 곡식이 되어 돌아오는 것도 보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흙에 뭐를 심으면, 씨앗을 심으면, 자, 뭐가 된다? 자, 곡식이 되더라 라고 하는 말이야. 자, 그럼 여기서 도자기라고 하는 친구, 자, 여기서는 도공이 새로이 만들어낸 것, 그리고 흙으로 이제 흙에 씨앗을 심어서 새로운 곡식을 만들어낸 것. 자, 곡식과 도자기는 지금 현재 같은 의미로 새로이 만들어낸 것이다 라고 하는, 자, 요걸 생명력이라고 한번 정리를 해보자.
자, 요런 것들의 기능을 한대요. 그걸 본 일이 있고, 자, 그렇게 돌아오는 것도 보았대. 자, 그리고 흙의 일이므로 농부는 그것을 기적이라 부르지 않고 흙이 열심히 일을 한 거잖아, 그치? 그래서 겸허하게 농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그래도부터 볼까요? 자, 그래도 나는 흙이 가진 것 중에 제일 부러운 것은 그의 이름이다. 흙, 흙, 흙 하고 그를 불러보면, 자, 여기 그래도부터 그를 불러보면까지 묶어줄래요? 자, 그래도부터, 자, 그를 불러보면까지. 자, 요 구절 어디랑 똑같이 생겼어? 자, 첫 번째 연에 나오는, 자, 일, 이, 삼, 삼행이랑 똑같이 생겼죠. 그죠? 자, 요게 완전한 마지막은 아니지만 일 연과 자, 그 다음 이제 이 연을 가르는 기준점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요것도 초반부, 후반부라고 한다면, 자, 일종의 수미상관으로 잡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수미상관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 강조가 될 거니까, 아까 어떤 내용이니? 자, 흙이라고 하는 그는 화자가 부러워하는 대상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 이 흙에 대한 예찬적인 태도를 강조하는 표현이다 라고 보시면 돼. 자, 그러고 다시 눈물샘 저 깊은 곳으로부터 슬프고 아름다운 목숨의 메아리가 들려온다. 자, 목숨의 메아리가 들려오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의 흙이 씨앗을 품고, 자, 그리고 자기를 뜨거운 불에 구워가지고, 자, 도자기나 곡식 같은 생명력을 피워내는 거기 때문에, 자, 일종의 희생적 이미지가 있고요. 자, 그 모습을 뭐라고도 표현을 한다. 자, 슬프고 아름다운의 밑줄. 자, 슬프고 아름다운. 자, 요 슬픔이라고 하는 친구는 요 흙이 가지고 있는 희생적 이미지 때문에, 자, 생각해보니 연민도 들고 슬픔도 들고 공감도 한단 말이야. 자, 그리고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거는, 자, 이 흙이 피워낸 생명을 말하는 표현 같지만, 자, 표면상으로 봤을 때 이 슬픔과 아름다움은 양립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 그지? 함께 있기는. 자, 요걸 일종의 역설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자, 어쨌든 흙이 가지고 있는 희생과 생명 이미지를 강조하고 싶어 하는 표현 같아. 자, 그리고 하늘이 우물을 파놓고 두레박으로 자신을 퍼올리는 소리가 들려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물은 물을 담는 공간이지, 그지? 자, 근데 여기서 물은 흙이에요. 자, 그러면 하늘이 우물을 파놓고 자신을 퍼올린다라고 하는 소리는, 자, 흙을 퍼다 놓는 공간을 얘기를 해. 자, 그럼 여기서 우물이라고 하는 장소는 어디랑 똑같다? 생명의 태반이나 귀처와 같은 공간이라고. 자, 그러면 이 우물은 뭘 상징한다? 자, 이 흙이 가지고 있는 어머니의 마음, 어머니의 성질, 모성성을 상징하는 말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자신을 퍼오는 소리가 들려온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흙이 가지고 있는 희생적인 속성, 자, 다시 돌아갈 어머니의 자궁 같은 곳, 생명력을 뿜어낼 수 있는 공간, 자, 요런 의미를 강조하기 위한 시라고 보시면 되고, 자, 앞서 봤듯 자연물, 흙을 통해서 화자가 흙을 통해 깨달은 것을 우리에게 전달하는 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자, 우리 다음으로 가셔서요.
자, 나시를 보시면 자, 이번에 느티나무로부터입니다. 자, 우리 제목처럼 자, 여기 살짝 지우고 음. 자, 이번에 나시는 자, 느티나무로부터라고 하는 시입니다. 자, 우리가 복효근이라고 하는 사람의 시고요. 자, 느티나무로부터, 자, 여기 뭐뭐로부터라고 하니까 느티나무는 무언가의 근원이 될 겁니다. 한번 적어봐. 자, 느티나무는 무언가의 근원이 되는 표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러면 이 느티나무로부터 뭐가가 이제 생성이 될 건지 나올 건지를 한번 보자고. 자, 생각보다 느티나무를 주제로 삼는 시가 되게 많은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우리 본문 바로 보면 푸른 수액을 빨며 매미 울음꽃 피우는 한낮이면, 자, 여기 밑줄 매미 울음꽃 피우는 한낮. 자, 두 가지. 자, 매미 언제 울어요? 여름에 울지. 자, 그리고 한낮이라고 하는 친구는 자, 말 그대로 그냥 시간적 배경을 나타내겠지. 자, 우리 매미 울음소리가 한창인 한낮. 자, 요때는 계절과 시간적 배경을 드러내 줄 거야. 자, 그런 날이면, 그런 날이면 꿈에 젖은 듯 반쯤은 졸고 있는 느티나무라고 합니다. 화자가 관찰한 대상이네. 자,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자, 졸고 있는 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고요. 자, 그 다음 느티나무가 있네. 자, 우리 일반적으로 나무는 존다, 잔다라는 개념이 별로 없죠. 그죠? 자, 그러면 졸고 있는 안에도 자, 어떤 표현이 의인화된 느티나무의 표현이 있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 앞에 있는 흙이랑 비슷한 표현이네. 그지? 자, 그래서 밑에 보면 울퉁불퉁 뿌리, 나무의 발등, 자, 발등에도 밑줄, 자, 혹은 발가락이, 발가락에도 밑줄, 자, 땅 위로 붉어져 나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어, 나무에 이제 뿌리가 시작되는 부분이 무조건 땅 속에 있지는 않죠. 그죠? 나무에 보면은 자, 땅이 요렇게 있어. 땅이 요렇게 있고 나무가 박혀 있는데 요렇게만 있는 나무도 있지만, 자, 이 나무의 뿌리가 땅을 뚫고 요렇게 뻗어나가는 모습이 음, 흙 밖으로 나오기도 해. 자, 그 모습을 지금 관찰을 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군데군데 굳은 살에, 자, 핵심어입니다. 옹이에 동그라미 치고 별표. 자, 이 군데군데 굳은 살에 옹이가 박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느티나무가 가지고 있는 옹이라고 하는 친구는 뭐냐? 자, 이 옹이는 나무의 썩은 부분이야. 나무의 썩은 부분이고, 자, 말 그대로 나무가 가지고 있는 나무의 자, 상처라고 한번 적어봅시다. 나무의 상처. 자, 그래서 그걸 보니까 먼 길을 걸어왔단 뜻이리라. 자, 여기 밑줄. 먼 길을 걸어왔다. 자, 이 옹이를 지금 화자는 느티나무가 자, 먼 길을 자, 걸어옴이라고 지금 인식하고 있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까운 길은 쉽다, 먼 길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할 거야. 그지? 그럼 여기서 말하는 먼 길, 우리 일반적으로 길은 인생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하단 말이야. 그래서 먼 길은 자, 힘겨운 또는 어려운 삶을 살아왔더라 정도로 해석을 해줘요.
자, 그래서 고생 많이 했다라고 인식을 했대. 자, 이어서 자, 황, 화급히 바빠야 할 일은 없어서 나도 그 위에 앉아 신발을 벗는다. 자, 우리 신발을 벗으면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겠지. 자, 그러니까 잠시 쉬어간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 그렇게 너와 나와는, 자기 밑줄, 너와 나와는 참 멀리 왔구나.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먼 길을 걸어왔다라고 하는 것은 자, 내 얘기기도 하단 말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어떻게 연결시킬까요? 자, 이 느티나무라고 하는 소재와 자, 내가 걸어온 길이 비슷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느티나무와 자, 동일시 되는 대상이다 라고 볼까? 자, 내 삶도 고생이 많았다라고 인지를 해. 자, 그러고 언제부터 여기 있었느냐, 어디로 가는 길이라 물으며 하늘을 보는데 무엇이 그리 무거웠을까? 부러진 가지. 자, 그러니까 느티나무를 보는데 온전한 모습이 아닌가 봐. 여기저기 옹이도 있고, 자, 가지 부분을 보니까 똑하고 부러진 부분도 있고, 자, 그런 부분을 보면서 껍질 그 안으로, 자, 여기 밑줄, 속살이 썩어 몸통이 비어가는데, 옹이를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 옹이 속을 봐요. 자, 화자가 자, 이 옹이의 속을 보는데 어, 뭐가 보여? 자, 거기에 자, 여기 밑줄 풀 몇 포기가 꽃을 피워라고 하는 말이나. 자, 꽃이 핌이라고 하는 걸 본다고. 자, 그러면 누군가의 상처는 누군가에게는 뭐가 될 수 있다? 새로운 생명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 옹이라고 하는 상처는 본인을 희생해서 새로운 생명을 뿜어내고, 자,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내는 아까 우리 봤었던 모성의 공간이다. 자, 요렇게 같이 엮으셔도 된다고. 자, 그리고 이제 잠시 느티나무의 내생, 자, 안쪽 생명력을 보여준다. 자, 돌아보면, 자, 돌아보면, 자, 삶은 커다란 상처 혹은 구멍인데 그것은 또 무엇의 자궁일지 알겠는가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자, 이 옹이와 동일시 해줘야 되는 단어가 바로 여기서 자궁이라고 하는 말이야. 자, 그러면 새로운 생명력을 내포하고 있는 모성성은 요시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거죠. 자, 자궁일지 알겠는가? 그러나 섣불리, 자, 여기서 행간걸침이 하나 있네. 자, 섣불리 치유를 꿈꾸거나 덮으려 하지 않아도 좋겠다라고 얘기를 한대. 여기 밑줄. 자, 치유를 꿈꾸거나 덮으려 하지 않아도 좋겠다. 자, 통념을 한번 생각해보자. 자, 우리 여기서 옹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 또는 사람이 살면서 자, 여러 가지 이제 생길 수 있는 상처들을 얘기를 하는데, 자, 일반적으로 뭐 베이거나 까지거나 하면 우리 마데카솔 바르잖아, 그지? 마데카솔 바를 텐데 얘는 그렇게 하지 않는데 왜? 자, 이 상처를 낫게 하면 자, 새로운 생명이 필 자리가 없단 말이야. 자, 그래서 치유를 꿈꾸거나 덮으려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방금 밑줄 친 부분은 화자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던 생각을 이 느티나무가 뒤집어 준 거라고. 자, 이걸 뭐라고 정리할래? 인식의 전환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나의 상처, 나에게 상처를 주는 것들은 자, 그대로 낫게 하지 않고 덮어두고 수용하겠다라고 하는 수용적 태도를 드러내는데, 자, 이 수용적 태도를 어딘가에 또 적용을 할 거냐면, 자, 밑에 보세요. 자, 때 아닌 난모기 한 마리에 적용을 할 겁니다. 자, 모기에 동그라미 치세요. 자, 모기라고 하는 다른 대상에다가 뭐래? 자, 내 발등에 앉아서 배에 배꽃을 피운다. 아, 끔찍한 상황이죠. 발등에 모기 물리고 발바닥에 모기 물리고 얼마나 가렵냐, 그지? 자, 근데 일반적으로라면 그 모기를 탁 때려 잡았을 거라고. 자, 근데 밑에 표현 보세요. 자, 내 발등에 앉아 배에 피꽃을 피운다. 이게 무슨 말이야? 우리 모기가 우리 이제 피부를 빨고 있는 걸 보면 천천히 보면은 배가 점점 부풀어 오르죠. 조금만 피가 들어가도. 자, 그러면은 피를 빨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을 배꽃을 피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고. 자, 그 밑에 그런데 여기 밑줄 잡지 않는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자, 이 모기가 내 발등을 빨고 있는데, 자, 이 모기가 내 피를 계속 빨게 냅둔대요. 잡지 않는다. 그럼 그 이유는 뭐야? 내가 인식의 전환을 했거든. 그래서 이 모기가 내 피를 빨아서 상처를 내는 것도 하나의 수용의 과정으로 봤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남은 길이 조금은 덜 외로우리라. 나는 모기랑이라도 한 번 더 있잖아 라고 얘기를 하면서 마지막에 뭐라 그래? 아까 우리 느티나무에서 잠깐 쉬어간다고 신발을 벗었지, 그지? 자, 그때는 정지의 이미지가 있을 텐데, 자, 이번엔 어때? 다시 신발끈을 맨다 밑줄. 자, 신발끈을 매면 필이 어딘가로 나가거나 나아가거나 움직일 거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런 의미가 앞으로의 삶은 자, 조금 더 능동성 있게 행동하겠다라고 하는 일종의 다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신발을 자, 벗는다 해서 자, 신발끈을 맨다라고 하는 표현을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면, 자, 이 신발을 벗는다라고 하는 거는 정지, 자, 휴식의 이미지가 있겠지. 자, 그러면서 이 느티나무에 대한 감상을 통해 내가 뭔가를 깨닫고 인식의 전환을 이뤄요. 자, 그 이후에 자, 이 신발끈을 맨다라고 하는 거는 자, 이 어떤 삶에 대한 자, 일종의 다짐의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은 나에게 상처 주는 삶의 고통과 시련을 수용하려는 사람으로 바뀌어 있겠죠. 자, 요게 이제 느티나무로부터 라고 하는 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자연물을 통해 깨닫고, 자, 삶의 태도는 조금씩 차이는 있겠죠. 그죠? 자, 요 친구는 그냥 단순히 깨달은 바, 감탄과 감흥을 드러낸다면, 자, 이 느티나무를 통해 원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자, 화자의 태도 변화가 보이는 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요. 자, 우리 그 다음. 자, 그 다음은.